자, 안녕하십니까, 웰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아주 좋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자, 웰컴 링코너에서 좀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오늘 함께 해주실 우리 평촌권투의 예, 백종원, 평촌권투의 셰프 우리 백종원, 아니 강신영 인상. 어, 감사합니다. 어, 최다 출연자세요. 예, 운동하신 지가 벌써 형님 삼 년 되셨는데 아주 뭐 건강도 진짜 그 거의 오십 다 되셨는데 내일 모레 오십인데 거의 뭐 저기 삼십 대 체력, 삼십 대 건강 아주 대단하십니다.
삼 년 가까이.
아주 출연 감사합니다, 형님. 늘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일단 한번 보시면은 링 코너에 있을 때 우리가 물론 이제 전공법으로 막 갖-, 갖다 부시고 막 해도 되지만은 그게 이제 승리하는 거지만 전략적으로 좌우로 빠져주는 것도 효과적이다. 자, 일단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링 코너에서 일단 몰렸잖아요. 링 코너에서 몰렸을 때 당황하지, 일단 중요한 거는 파이팅이 넘쳐야 되고 자신감과 정신줄 놓으면 안 되겠죠. 여기서 우리가 땅땅땅 하다가 아 여의치 않아, 괜히 여기서 맞받아치다가 맞고 가는 경우가 많죠, 실질적으로. 그래서 빠져나오기, 일단 좌측으로 빠져나온 거는 상대적으로 쉬워요. 다음 좀 빠르게 보시면 뚝뚝 들어, 뚝뚝 이쪽으로 가다가 그냥 그냥 빵빵 빵 이렇게 이런 경우가 왼쪽으로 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쉬워요. 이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들어올 때는 왼쪽이 일단 빠져나가서 이쪽으로 이게 어, 익숙해네 여기서. 근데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 쉬운데 돌아가지 않는 경우가 있죠. 돌려, 왼쪽으로 돌리는데 안 돌아가. 그래서 나를 뭐 더 때리려고 그래요. 그럴 때는 빨리 더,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빠져나가요. Back step, back step. 그래서 좌우 스텝을 마음대로 뛸 줄 알아야 되는데, 자, 일단 어제 보시면 일단 이쪽으로 갔다가 여, 돌리는데 여의치 않다. 그럼 얼른 빨리 나가죠. 백 스텝. 그러다 또 잽, 잽 주면서 기회를 만들어야 되고. 왼쪽은 상대적으로 쉽다. 제가 한번 이거 가운데 언제 이 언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캔버스 중앙에서 있다가 요 정도에서 있다가도 들어와 보시게요. 들어올 때 상대를 돌리면 그냥 가는 거예요. 선도 쓸 줄 알아요, 살짝. 링 바깥으로 떨어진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많아요, 그런 경우가. 캔버스에 넣는 경우도 많고. 그냥 들어오면 그냥 왼쪽으로 돌리는 건 상대적으로 쉬워. 들어올 때 쓱 돌리는 거는. 하지만 이쪽이 좀 어색한데 이쪽으로 돌릴 때도 이쪽 팔이 이게 돌아가는 거죠. 그러다 빵빵빵빵빵빵 스텝 이쪽으로 돌리는 거 이쪽으로 돌리는 거. 이게 돌아가면 되는데 안 돌아가. 그게 문제죠. 안 돌아가. 여기서 또 더 맞으려 그러면 얼른 back step, back step 좌우로. 그래서 이 스텝이 돌릴도 마찬가지고 이쪽으로 돌려도 마찬가지고 백 스텝 좌우 스텝이 마음대로 돌아, 이 스위치도 마찬가지고 마음대로 놀아야 된다. 스텝이 좌우 스텝 뛰다가 백 백 하다가 백 스텝 마음대로 놀아야 되고. 그래서 뒤로 아침에 뒤로 뛰는 거 굉장히 좋고.
좌우로 마음대로 놀아야 된다. 일단 중요한 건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다리가 너 스텝이 빠져나가면서 살짝 돌리면 돼. 그것도 여의치 않으면 그냥 돌려도 돼. 다리만. 뒷다리만 싹 빠져서 구십 돌아가면서 그냥 돌려도 돼요. 여의치 않으면 빠져서 돌아서 나가요. 반대 오른쪽 마찬가지겠죠. 이것도 뭐 빵빵빵 돌리고 여의치 않다. 빠져나가야지. 빠져나가야지. 일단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전략 이전에 파이팅, 용기, 응? 자신감 이거를 놓으면은 이러한 기술들이 그런 거를 놓치 없으면은 이런 기술을 소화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늘 자신감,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운동할 때도, 스파링 할 때도 그런 어떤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기술은. 그러다가 이제 또 경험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나온다. 나중에 상대는 리드하니까. 저기 뭐야. 일단은 중요한 게 이 스텝이 좌우 스텝 요거 좀 많이 해주시고, 응? 뛰다가도 back, back, back 스텝 좌우, 좌우 마음대로 놀아야 되고, 이거 이렇게 <laughs> 좌우 마음대로 놀아야 된다. 스텝이 발을 스위치도 많이 해보시고, 스위치 굉장히 좋다. 스위치 많이 해보시고 손도 써요. 나중에 한 번씩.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만들어 보시죠. 한번 만들어 가겠습니다. 파이팅! 힘차게 가자.